잠시만요, 잠시만요. 발언하실 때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를 조금 좀 떼서 해주시고요. 마이크를 좀 떼서 해주시고 발언 시작하시기 전에 앞서서 성함하고 그다음에 사시는 지역이 어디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강서구 화곡동에 사는 두 장애인의 아빠 최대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는요, 저는 근데, 뭐 이렇게 막, 뭐가 여기 정치적인 거, 뭐, 의료적인 거, 이런 거 잘 모르겠어요. 그냥 두 장애인의 아빠로서만 이야기를 할게요. 좀 들어봐 주세요. 큰아이는 11살이에요. 자폐성 지적장애 2급. 둘째는 9살이에요. 다운증후군 2급. 3년간 제가 거의 눈물로 살았어요. 근데 이 아이를 키워보니까 제가 이 아이들한테 배우는 게 많더라고요. 인내를 배우고 배려를 배우고 사랑을 배웠어요. 전 진짜 발언이 너무 짧아서 전 만약에 뭐 하나님이시든 뭐 조물주든 <laughs> 아이들 키우는 할머니든 다시 나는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두 장애를 그대로 달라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배운 게 많아요. 우리 아이들한테. 사랑, 우리 장애인 부모님들이 그걸 아세요. 우리 아이들 너무 순수해요. 혐오시설 아니에요. 절대로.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같이 있으면. 그래서 저는 뭐 다른 너무 긴 얘기 못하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제가 배운 걸 여러분들한테 지금 행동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큰절 올리겠습니다.
네, 발언 잘 들었습니다. 다음 분 질문 주시겠는데요. 먼저 손 드셔서, 먼저 손 드시면 먼저 질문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학교를 지게 해달라고 사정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자리에 앉으십시오.
저희
학생회 여러분 자리에 앉으십시오.
토론회 진행해야 되니까요. 여러분 모두 자리로 좀 돌아가 주세요. 지금 이러면 토론회 진행이 안 됩니다.
자, 지금은 토론 시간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지금 이러면 토론회 진행이 안 되니까요. 자리로 좀 들어가 주세요.
자, 이러시면은 우리 토론회를 그만둡시다. 여기서 쇼를 부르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시면 토론회 진행이 안 됩니다. 자리로 좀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학부모 대표님들 자리로 좀 들어가 주세요. 이러면 토론은 진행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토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자, 질문, 예, 손 드셨으니까요. 질문하시죠. 자주색 공부부 선생님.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손 드셨으니까 마이크 주시죠. 자, 토론 이어가겠습니다. 자리로 들어가 주시고, 잠깐만 마이크 주세요.
자, 자리에 들어가시고요.
마이크 주세요.
자리에 들어가시고요. 지금 발언권 줬습니다. 예. 2분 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가양 이동에 거주하고 있는 중학생 아이들 엄마고요. 저는 교육감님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교육감님, 교육감님, 조희연 교육감님! 안 들리세요? 안 들리세요? 제가 부르는 거?
가양 1동도 좀 봐주십시오.
저희 어머님들 소리도 들어주세요.
가양 1동에 수많은 시설이 있습니다. 우리 가양 1동도 주민들도 좀 살게 도와주십시오.
자,